로마서 십 장의 말씀, 오늘 말씀을 보시니까 일 절 말씀에서 바울이 얼마나 동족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기 원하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절의 말씀을 보시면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 그것이 무엇이냐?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는 것이다. 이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지만 그렇다고 동족인 이스라엘의 구원에 대하여 무관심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방인의 구원을 위해 그가 힘써 복음을 전했던 것처럼 유대인을 위해서도 그가 힘써 주의 말씀을 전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누구보다 유대인들을 잘 알고 있는 바울은 유대인들의 그들의 상태를 분명하고 명확하게 진단을 하고 있는데요. 유대인들의 영적인 상태에 대한 바울의 진단은 굉장히 날카롭고 예리하기까지 합니다. 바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서 율법에 대하여 열심을 내는 것을 잘못된 지식을 따름으로 인한 잘못된 열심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잘못된 지식으로 인한 열심은 자기 스스로 의를 세우는 것으로 하나님에 의해 복종하지 아니하는 것이다라고 유대인들의 영적인 상태를 날카롭고 예리하게 진단을 하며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의 내용이 본문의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인데요. 이 절과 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에 따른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열심도 <clears throat> 바른 지식 위에 있을 때 그것이 빛을 발하는 것이죠. 잘못된 지식 위에 있는 열심은 오히려 더 큰 해가 되는 것입니다. 그 마약이라는 것은 당연히 좋지 않죠. 마약을 한다라는 건 좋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치료의 목적으로 마약이 사용되는 거 알고 계시죠? 마약성 진통제가 있어요. 그 마약이라는 건 좋지 않지만 치료의 목적으로 바른 지식 위에서 그것을 사용할 때는 우리에게 도움을 주는 것이지만, 바른 지식이 아니라 나쁜 지식, 잘못된 지식으로 그것을 사용하게 되면은 환각의 상태를 즐김으로 사람의 인생을 피폐하게 만들며 완전히 망가뜨리는 것이 바로 마약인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으려는 사람은 잘못된 지식을 따르는 것과 같다라는 거예요. 마약성 진통제를 치료의 목적이 아닌 환각 상태를 즐기기 위해 사용하는 것처럼 율법으로 인해서 내 의를 세우려고 하고 율법으로 인해서 의롭다함을 얻으려고 한다라는 것은 잘못된 지식으로, 잘못된 열심으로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 뉴저지 남부 끝으로 가시면요, 그 케이프 메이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그 휴양지로 유명한 지역인데요. 여름 되면 많은 사람들이 거기로 놀러 가죠. 그곳으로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지나가야 되는 길이 있습니다. 가든 스테이트 파크웨이를 통해서만 갈 수가 있어요. 뉴저지 남쪽으로 이어지는 그 주요 도로 가든 스테이트 파크웨이를 타, 타지 않으면, 그 길을 통해서가 아니면 그 뉴저지 남부 끝에 있는 케이프 메이라는 휴양지를 갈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빠르고 좋은 차를 갖고 있어도 가든 스테이트 파크웨이라는 그 방향, 그 길을 타지 않으면 케이프 메이라는 그 목적지에 도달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가능하다고 그 길 하나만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런데 아무리 열심히 있고 아무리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 있고 그 열심이 특심이라 할지라도 그 길이, 방향이 가든 스테이트 파크웨이를 타고 가야 되는 그 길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그 부분을 믿음으로 가야 될 그 의롭다함을 얻는 그 길을 바른 지식이 아니라 잘못된 지식으로 가게 되면 그 자기 열심 때문에 스스로가 더욱더 망가지게 되는 것이죠. 진리와는 더욱더 멀어지게 되는 것이죠. 남쪽으로 가야 되는데 북쪽으로 가고 있다면 아무리 좋은 차, 아무리 빠른 차를 갖고 있어도 방향이 잘못되면 그 좋은 것은 다 의미가 없고 오히려 해가 된다라는 것이에요. 열심을 내면 낼수록 더욱 목적지와 멀어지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바울이 진단한 유대인들의 영적인 상태라는 거예요. 율법에 대한 열심은 있지만 그 열심이 바른 지식, 하나님의 말씀, 그것에 따른 것이 아니라 잘못된 지식 안에서 그것을 열심을 내다 보니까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과는 점점 더 멀어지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 바로 유대인들의 영적인 상태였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또 한 가지의 유대인들의 이 잘못된 영적인 상태를 지적을 하고 있는데요. 유대인들이 오해하고 있는 잘못된 지식, 유대인들이 오해하고 있는 잘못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이해, 이것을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 메시아가 아직 그들에게 오지 않았다라는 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것과 관련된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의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입니다. 육 절과 칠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육 절입니다. 시작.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이같이 말하되 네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려는 것이요 혹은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라. 아멘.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은 이 바울이 신명기 삼십 장 십이 절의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이 말씀의 이 내용은 무엇이냐면요, 이 육 절과 칠 절에서 바울이 이 말씀을 언급하고 있는 이유는 여전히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유대인들의 어리석음을 지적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육 절의 말씀을 보시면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라고 하지 말아라, 지금 이 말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 말의 의미는 하늘에 계신 메시아를 누가 모시고 내려올 것이냐를 의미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지금 믿지 아니하는 사람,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은 하늘에 올라가서 누가 그리스도 메시아를 모시고 내려올 것이냐, 지금 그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말을 하지 말라는 거죠. 칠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 무정에게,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 이 의미는 무엇입니까? 죽은 자 가운데 계신 메시아를 누가 모시고 올라올 것이냐, 이것을 묻는 것이에요. 다시 말해서 누가 그리스도 메시아를 모시고 내려올 것이냐, 이 말을 한다라는 것은 여전히 그리스도인, 여전히 메시아가 우리 가운데 오시지 않았다라는 것을 전제로 지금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이 질문을 자꾸 던지고 있는 거예요. 메시아를 기다린다고 하면서. 그러니 육 절에 보시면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이같이 말하되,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가 이같이 말한다고 합니다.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그런 질문을 하지 말라. 믿음으로 의롭게 된 자, 그들은 이 질문을 하지 말라고 얘기한다라는 거예요. 왜요? 이미 메시아 그리스도가 이미 우리 가운데 임하셨기 때문에 왜 여전히 바보같이 하늘에 계신 메시아를 모시고 누가 내려, 모시고 내려올 거냐, 그런 질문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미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셨는데, 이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메시아가 우리 가운데 임하셨는데 여전히 메시아를 찾고 기다리고 있다? 어리석은 자라는 것이죠. 바울은 이것을 지금 지적을 하고 있어요. 유대인들의 이 눈이, 눈이 닫혀진, 어두워진 영적인 상태를 지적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팔 절의 말씀을 한 번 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내게 가까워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아멘. 바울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늘에 계시는 메시아를 누가 모시고 내려올 거냐? 그거 묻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엇을 말해야 되느냐? 우리가 뭘 말해야 되느냐? 이미 주의 말씀이 우리 입에 가까이 있다. 우리 마음에 가까이 계시다. 그 말씀이 무엇이냐? 내가 전파하고 있는 이 믿음의 말씀, 그리스도, 예수가 그리스도이시다. 그것을 믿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메시아를 보내시겠다라는 그 약속의 말씀을 받는 것이다. 지금 팔 절에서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주의 말씀이 가까이 내 입에, 입과 말, 마음에 있다는 것, 그것이 이미 우리에게 주어 주셨는데, 주, 우리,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는데 여전히 그걸 기다리고 있다? 바보 같다라는 거죠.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입은 자들은 더 이상 메시아 그리스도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열심으로 율법을 지킴으로 메시아의 오실 날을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다. 왜요? 이미 예수님께서 메시아 그리스도로 임하셨기 때문이죠. 바울이 전하는 믿음의 말씀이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진리의 말씀이 여전히 멀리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 메시아를 보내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이 저기 하늘 위에나 땅 아래에나 저 멀리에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러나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 그 메시아에 대한 약속이 이미 그들의 입술과 마음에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주신 말씀, 그것이 바로 우리가 너무나도 사랑하고 잘 아는 말씀이죠. 오늘 본문의 구 절과 십 절의 말씀입니다. 구 절과 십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지금까지의 이 말씀의 문맥, 문맥을 우리가 일 절부터 쭉 살펴보면요, 십 절의 말씀은 구원의 단계를 설명하기 위해서 주신 말씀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이 구 절과 십 절의 말씀을 구원을 받는 단계로, 단계적으로 우리가 해석할 때가 있어요. 아, 입으로 예수를 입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믿어서 구원을 받는다. 우리가 이 구원의 단계로 이 말씀을 해석을 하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십 장의 지금 문맥으로 살펴보면은 이게 구원의 단계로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아니라 십 절의 말씀은 예수가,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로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그것을 믿지 못하고 있는 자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너희 입술과 마음에 있는데 그거를 왜 받지 못하냐, 깨닫지 못하냐라는 의미로 우리 이 말씀을 주셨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께서 보내신 그의 아들을 통해 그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시겠다라고 하신 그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 구 절과 십 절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이죠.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믿는 자는 믿는 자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은 자라는 거예요. 받은 자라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은 자입니까? 믿는 자가 받는 자, 받은 자라는 거예요. 믿는 자가. 믿지 못하니까 계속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창세기 십이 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교회가 올 한 해 여기 보시면 기적을 경험하는 대행진이라는 축복의 말씀으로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의 대행진, 전도의 대행진, 훈련의 이 과정 안에 있는데요. 어떤 사람은 이 과정 안에 들어와서 복을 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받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우리에게 선포되어지고 주어졌는데 어떤 사람은 받는 사람이 있고 못 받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이 말씀을 믿는 자는 받는 거고요. 믿지 못하면 못 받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딱 그 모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그들에게 주어주셨어요. 이미 그들의 입술과 마음 가운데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데 그들은 여전히 그들, 그들에게 허락해 주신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지금 다른 데 보면서 언제 말씀이 이루어지나 그러고 있는 거예요. 답답하고 어리석은 자의 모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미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축복의 말씀, 이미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의 이 메시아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로 통하여 이루어지신 그 약속의 말씀, 그것을 믿음으로 그 약속의 말씀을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믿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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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하는 거예요. 왜 나한테는 믿음을 주지 않으시지? 왜 나한테는 그런 놀라운 기적을 행하지 않으시지? 여러분, 그게요, 하나님이 주시지 않아서가 아니라 이미 우리에게 주셨는데 우리가 그걸 깨닫지 못해서 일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스스로 복잡하고 난해하게 만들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 있는 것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이미 우리 안에 임하셨습니다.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믿는다면 이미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 약속의 말씀이 이미 저와 여러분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이 복음을 믿는 자는 그 믿음으로 인해 의롭다함을 받아 구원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에요.
오늘부터 시작되는 가을 부흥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의 놀라운 축복의 풍성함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허락해 주신 이 은혜의 자리입니다. 이민 생활이 바쁘고 특별히 이 뉴욕의 생활이 정말 바쁘고 고단하고 피곤함의 연속이지만 여러분, 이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과 다른 것을 바꿀 수가 있을까요? 우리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걸 놓친다면요, 어리석은 자예요. 어리석은 자. 주의 말씀을 이 삼 일 동안의 이 말씀을 사모함으로 주님 앞에 나올 때에 그 하나님의 말씀, 우리 이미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셔서 믿어지고 깨달아지고 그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의, 우리의 영혼이 새롭게 되며 우리의 인생이 변화되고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와 사, 사귐이 일어나는 넘치는 삶, 풍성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가을 부흥에 아, 일 년에 한 번 우리가 그냥 교회에서 하는 행사니까 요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사모함이 있어야 돼요. 사모함이. 주의 말씀을 사모함이 있어야 돼요. 물론 우리 교회, 교회가 많은 일꾼들이 필요합니다. 부흥회를 위해서는 섬기는 자들의 그 섬김이 필요하죠. 그런데 여러분, 섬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말씀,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오셔야 된다는 거예요. 내게 주어진 어떤 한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 오는 것도 있겠지만 그거 위에 앞서서 우리 안에 이미 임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올 때에 하나님의 그 생명의 말씀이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놀라운 기적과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풍성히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시작되는 가을 부흥의 최고의 은혜의 수혜자가 저와 여러분이 되십시오. 저와 여러분이 돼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가을 부흥의 최대 수혜자, 내가 제일 복을 많이 받았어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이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놀라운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